제작사 마케팅팀 선후배 한주 재훈으로 호흡을 맞추는 한지은 씨와 공명 씨입니다. 두 분 역시나 다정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왼쪽부터 바라보시면서 다정한. 네. 오늘 또 흑과 백으로 또 너무 멋지게.
어, 네, 안녕하세요. 멜로가 체질에서 황한주 역을 맡은 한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황한주라는 친구는요, 일단 드라마 제작사의 마케팅 팀장으로 일을 하면서 이제 아홉 살짜리 아이를 둔 어, 워킹맘으로 이제 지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워킹맘으로서 책임감 강하고 좀 허당끼도 있지만 어, 되게 어, 순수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멜로가 체질에서 추재훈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추재훈 역할은 직진력 만렙, 어, 신입사원으로서 열정과 패기 넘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로 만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이병헌 감독님의 페르소나로 예 떠오르고 계신데요. 예.
예!
<laughs> 아이고, 뭐 하시는 거예요? 네.
<laughs> 아유, <laughs> 어,
<laughs> 네. 어떠신지요, 소감이? 예.
어, 죄송합니다. <laughs> 어, 소감은 제가 이 작품 멜로와 체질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오로지 이병헌 감독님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나 제게는 어, 감사한 분이고 너무나 존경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 작품을 통해 올해 아까 감독님과 말씀 어, 대화를 나눴는데 올해 두 작품을 이렇게 감독님과 함께 어, 선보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고, 지금 촬영 현장에서도 어, 저희 극한직업 때 같이 했던 스태프분들도 몇, 몇몇 분 계세요. 그러면서 너무나 그때 촬영했던 행복하고 즐거웠던 시간들을 이제 멜로가 체질에서도 한, 또 한 번 느끼고 있는 것 같아서 넌, 저는 정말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 좀 김수현 씨나 현빈 씨 등 좀 쟁쟁한 배우들과 함께 하다가 이번에는 심지어 천육백만 배우인 공명 씨와 함께하게 되었어요. 네. 지금 이렇게 네. 엄청난 배우들이 지금 콜렉터로 활동하고 계신데 두 분의 호흡 어떠신지 공명 씨와 함께 합작하여서 좀 칭찬과 덧붙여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네. 또 더불어 우리 그 천육백만 배우 어, 공명 씨와 함께 하시는 소감도 여쭤보셨거든요.
아, 네.
예.
아, 영광입니다. 제가 언제 이렇게 천육백만 <laughs> 네, 그래서 파트너를 해볼 수 있을지. 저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어, 개인적으로 맞아요. 저 김수현 배우님, 뭐 현빈 선배님 등등 또 공명 씨까지 좀 남자 배우 복이 많은 거 아닌가. <laughs> 네, 너무 과할 정도로 벅찰 정도로 많은 거 아닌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공명 씨가 현장에서 또 굉장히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많이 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힘도 굉장히 많이 주고 어, 기본적으로 밝은 에너지가 많은 분이어서 예, 제가 오히려 제가 더 막 이래야 되는데 명희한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케미가 잘 드러났으면 좋겠네요. 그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영광입니다.
아유, 분위기가 좋습니다. 우리 그
저희 멜로가 체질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세요. 많은 캐릭터들이 나오기 때문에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어, 다양하게 어, 이 캐릭터에 공감을 하실 수 있고 또 저 캐릭터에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어, 멜로가 체질을 보시면서 편안하게 어, 소소한 웃음과 공감을 어, 느끼실 수 있지 않나, 그게 가장 큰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멜로가 체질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는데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명희 씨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다양성도 있고요. 그 다양성을 우리 모두가 정말 좋은 케미로 만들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만 이 느끼고 있는 이 케미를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